일 분 남았습니다. 땡 하면 하겠습니다. 환풍기 좀 꺼주시면 안 됩니까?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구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창원시장 예비후보자의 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창원시장 예비후보자 조명래 후보자의 사회를 맡은 조영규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지역 각계각층의 시민 여러분과 관계, 관계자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조명래 창원시장 예비후보자의 창원의 새로운 미래를 향한 소신과 철학을 시민 여러분께 공식적으로 알리는 자리입니다. 먼저 출마 선언에 앞서 후보자님의 약력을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조명래 예비 후보자님께서는 민선 팔 기 창원부시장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 말까지 약 삼 년간 재임하였습니다. 후보자님은 경희대학교 한의학과, 한의학 박사, 성균관대학교 법학 박사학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신대학교 한의학, 한의과대학 교수, 학장 및 서울동신한방병원 원장 등으로 한방의학 분야와 교육 현장에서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또 국회입법조사처 정책자문위원, 감사원 자문위원, 보건복지부 장관 정책자문관으로 중앙정부 산하기관에서 정책자문과 자문위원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지금부터 조명래 후보자님의 창원시장 출마 선언과 핵심 공약 발표가 있겠습니다. 후보자님 모시겠습니다.
통합에서 공존으로 창원미래 백 년. 사랑하는 백만 창원 시민 여러분, 전 창원특례시 제이 부시장 국민의힘 창원시장 출마 예비 후보자 조명래입니다. 먼저 창원시정의 여러 정치적 환경과 사법적 문제로 인한 창원 시민들의 자존심과 시정에 어려움이 발생되었던 점, 민선 팔 기의 일원으로서 송구스럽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지난 민선 팔 기 시장 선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캠프 일원들의 지나친 이권 개입과 인사 개입에 대하여 공정행정을 무너뜨리는 시정문란의 목불인견 사항을 차마 볼 수 없어 법적 원칙에 따른 시정을 할 수밖에 없던 상황에서 캠프 내부 불만 세력의 부시장 끌어내리기 위한 모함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백만 시민들에게 머리 숙여 고합니다. 저는 지난 삼 년간 제이 부시장으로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그 어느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오천여 명의 공무원들과 함께 백만 시민의 입장에서 시민을 위한 시민에 의해 시민의 시정을 실행하는 데 법적 공정성 원칙을 준수하면서 시민들과 소통하며 불철주야 일만 하였다고 자부합니다. 그러한 과정 중 느끼고 경험한 소중한 자산을 이제 창원시와 백만 시민을 위하여 다시 한번 온 열정을 쏟아붓고자 합니다. 이천십 년 통합 창원시가 출범할 당시 미래 예측에 대한 충분한 검토와 실행이 되지 못한 결과 오늘날 마산은 이제 노인과 바다 그리고 텅 빈 건물만 남은 죽음을 기다리는 도시가 되었고, 진해는 주민들의 열망에 한 발짝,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는 통합 창원특례시를 새롭게 그랜드 디자인할 때입니다.
통합의 창원시에서 다 함께 살아가는 공존 창원특례시로서 창원, 마산, 진해 시민들의 마음이 진정 하나로 융합되는 공존 창원시로 나아가야 합니다. 창원은 대한민국 도시 중 유일하게 농업과 수산업, 기계산업과 항만물류산업, 예술문화와 그리고 보수와 민주, 노동정치가 함께하는 공존하는 도시로서 이제는 정당과 이념도 초월한 자부심 많은 시민으로서 새로운 번영의 공존으로 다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이 길에 조명래가 앞장서겠습니다. 오직 시민만을 바라보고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오천여 명 공무원들과 함께 손잡고 그들의 잠재적 능력을 극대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번영 백 년 공존 창원의 길로서 모든 인허가와 민원의 과정을 완전한 오픈 시스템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저 조명래는 지난 삼 년간 창원의 맥박을 느껴왔습니다. 구조적 한계가 무엇인지, 어디에 기회가 숨어 있는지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제 창원이 도약할 시간입니다. 과거 산업화에 안주하지 않고 시민들이 공존할 수 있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런 맥락으로 지난 삼 년간 짧은 시간으로 못다한 창원의 미래 핵심 비전을 우선 다음과 같이 펼쳐나가고자 합니다. 첫째, 창원시 본청을 마산 해양 신도시로 이전하겠습니다. 이는 이천십 년 통합 당시 시민들과의 약속, 창원 통합의 기본 정신으로서 정치적 득표의 유불리를 떠나 과감히 실행하여 죽음의 도시 마산을 다시 태어나는 하포만의 아름다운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리하여 기본적 정주인구를 바탕으로 옛 영광의 교육도시로서 부활도 함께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산은 교육과 행정, 문화, 진해는 해양산업과 관광문화, 창원은 산업과 기업지원 행정의 기능형 공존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둘째, 창원지역 지구단위계획 전면 재정비를 하겠습니다. 창원시가 오십 년 전 설계되었던 지구단위계획을 민선 팔 기에서 진행하였던 부족한 부분을 이 차적인 전면 재정비를 통하여 정주 여건과 시민들의 재산적 가치를 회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현행법과 불일치한 용도지역의 불합리한 부분도 과감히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진해교육사령부 관내 이전 추진을 시민들과 함께 나서 고도 제한 해제와 사계절 휴양도시인 진해 해양 르네상스 시대를 열어 나가겠습니다. 이는 군사도시 규제로 인하여 주민들의 삶의 불편과 재산적 가치 제약으로 인한 개선과 더불어 마산의 마산 워터 프론티어 프로젝트와 함께 세계적인 해양 관광 르네상스 시대를 열어가는 창원특례시가 되도록 앞장서겠습니다. 넷째, 하늘길 스카이 데크로드를 조성하여 도시의 상징적 브랜드를 만들겠습니다. 이는 마산, 창원, 진해의 외곽을 이루고 있는 산 정상의 약 칠십 킬로미터 하늘길 데크로드를 연결하여 우리 도시를 찾는 수많은 관광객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진정한 창원, 마산, 진해를 하나로 만드는 대통합의 건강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민추천 개방형 구청장 공모제를 실시 추진하여 자치기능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이는 오천여 명 공무원 내부의 잠재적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시민들과 직접 소통의 힘을 키워 민심의 행정 실행도를 더욱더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섯째, 창원 청년재단을 설립하여 지역의 청년은 물론이고 유입되는 청년들의 창업과 Rebuild Create 청년 문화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외 의과대학 추진을 통한 의료산업 활성화, 지역으로의 인재 유입과 지역교육열 고취, 공공기관 기능별 재정비, 창원종합운동지구의 스포츠 컴플렉스 지역으로 재탄생, 그리고 북면 온천지역과 스포츠 시설의 복합화를 통한 온천 스포츠 복합 지역화 등의 정책을 시민들과 함께 새로운 공존 창원 백 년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저 조명래 철학은 통합에서 공존으로 번영의 창원 미래 백 년입니다. 구도심과 신도시, 산업과 문화, 기업과 소상공인, 기성세대와 청년이 모두 다 함께 번영하는 백 년 창원을 디자인하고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념과 정당을 넘어 편가르지 않고 누군가를 배척하지 않는 번영하는 공존의 창원 창조에 앞장서겠습니다. 저 조명래는 단순히 말로 약속하지 않습니다. 시정을 함께 같이 실행해본 공무원은 알고 있습니다. 경험자로서 효율성과 투명성에 바탕하여 시민들이 공존하는 비밀 없는 소통의 창원 행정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창원은 역사적으로 대한민국의 위대한 도시입니다. 삼한시대는 철기문화를 열었던 곳이고, 임진왜란 때는 나라를 지키는 천병의 곳이었고, 근대에는 대한민국 산업을 열어 오늘날 조선 방위산업, 원자력 산업으로 세계 평화의 전초기지가 되었으며, 민주화 시대에는 대한민국 민주화를 열은 도시로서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일 등 도시입니다. 저 조명래는 이러한 위대한 창원을 만들어 나가는 정책에 뜻을 함께 하고자 하는 시민이나 정책 제안자, 또 다른 후보자들과 언제나 함께 연대하고 연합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은 설계자, 실행자가 있다면 기꺼이 그분과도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새로운 비전과 담대한 실행입니다. 이 시간부터 창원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저 조명래는 백만 시민들과 함께 위대한 발걸음을 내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